없습니다. 천천히 읽겠습니다.
투표하면 이긴다. 여론조사가 아니라 실제 투표 많이 한 측이 이깁니다. 새로운 세상을 위해서, 희망 있는 세상을 위해서 꼭 투표하십시오.
더불어민주당이 변화하고 있습니다. 그 변화의 길을 국민 여러분께서 함께 걸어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소중한 한 표 꼭 부탁드립니다.
사전투표로!
민주당이 못한 것을 저희 국민의힘이 해내겠습니다. 약속을 지킬 수 있는 정당에게 기회를 주어야 합니다.
여러 가지 민심은 여론조사에 표현되지 않는 게 많다고 봅니다. 투표하면 결정이 됩니다. 진정한 민심을 표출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고.
서울은 계속 뛰어야 합니다. 그러기 위해서 많은 준비를 마쳤는데요. 이 변화의 엔진이 꺼지지 않도록 사전투표에 꼭 참여하셔서 열심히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. 부탁드리겠습니다.